안녕하세요, 희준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영상은 두 번째 올린 영상에 제가 설명을 잘 못해드린 새로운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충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재와 존재 사이, 경계와 경계 사이에 있는 경계선에 선 존재는 단순히 지식으로, 논리로는 그저 경계선상에 선 존재일 뿐입니다. 오직 실존적으로 자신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어야 되고, 다른 존재, 객체, 장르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새로운 중심이 되고 새로운 자신만의 구체, 객체를 갖게 되는데, 어, 오디션의 특성상 유희열 씨가 언급했던 것처럼 좀 다른 기존의 장르에 편향하려는, 좀 편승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함정이죠. 이렇게 되면 존재로서, 실존으로서 자신을 인식하고 뻗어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죽게 됩니다. 이쪽 원이나 이쪽 원의 모습, 이쪽 원으로 회귀하는 거죠. 이승윤 씨가 그렇게 선택하지 않은 것 같아요. 즉, 위의 존재로 새로운 자신만의 장르를 찾아서 나간 겁니다. 근데 여기 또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의 객체, 장르, 존재가 하나의 지식으로 객체로 굳어지게 되면 그 즉시 운동력을 잃습니다. 의미를 잃고 또 어, 유한으로서 무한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운동력 에너지를 잃게 돼요. 여기서 이승윤 씨가 재밌는 말을 합니다. 틀에 매이지 않는 뮤지션이라는 틀을 깨겠다. 즉 이 말은 자신은 남들이 보는 삼십 호라는 장르를 만든 것 같지만 나는 어떤 테크닉이나 기술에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다. 기존에 있는 장르와 장르, 자신이 심지어 만든, 심지어 자신이 만든 장르 같은 이 사이, 여기서 다시 경계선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다시 존재로서의 운동력을 갖게 되죠. 그 힘으로 다시 또 다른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냅니다. 이 상태에서 멈출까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미 바깥에는 다른 객체와 존재들이, 개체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 운동력을 얻게 되고 다시 새로운 장르, 새로운 객체, 자신의 어, 존재로서의 에너지를 갖고 나아가게 되는 거죠. 잘 보십시오. 처음에 시작된 이 원이 사실은 무한대로 혹은 더 큰 원의 중심으로 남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림이 이상하네요. 어쨌든 어, 정말 어마무시한 음, 존재를 찾아 떠나는 여행을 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소우주를 선택한 이승윤 씨의 선택이 굉장히 탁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